대한민국이 과거에 우리가 국제사회에 나갈 때 말이죠. 대학을 안 나온 사람들이라든지 못 배운 사람들이라든지, 그래서 여권을 내줄 때는 그런 거 실험을 다 했고, 어, 그런 걸 전부 다 겸비한 사람만 나가게 했어요. 팔팔 올림픽이 열리기 전까지는 아무나 세계적으로 못 나갔다라는 얘기죠. 어. 근데 팔팔 올림픽이 지나고 나서도 일반의 노동자는 외국에 못 나갔습니다. 지식을 갖춘 사람만 나갔지. 어. 그게 시간이 지나면서 대한민국을 인정하고 믿어주니까 모든 국민들이 세계로 다 나갈 수 있는 문호가 다 열렸죠. 나갔는데 갖추지 않은 사람들이 나가서 곰발바닥 사무로 나가고 코브라 눈가리 빼무로 나가고 무슨 썰개 그 첨으로 나가, 대한민국 큰 망신 당할 뻔했죠. 음, 그러다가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오일 쇼크가 일어난다든지 아이엠에프가 일어난다든지 해가지고 확 주저앉혀가지고 못 나가게 만들어버렸죠. 이게 하늘 작업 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못난 작업을 하면 희한하게 해갖고 다 막아버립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조금 그렇게 또 풀어주고 한께는 또 뭐 이렇게 국제적으로 다니면 아주 못난 짓을 하고 다니니까 어떻게 해요? 바이러스가 와가지고 다 그냥 묶어버리는 거예요. 못 다니게 하는. 어, 이거 잘 알아야 돼요. 누가 어떻게 바이러스를 퍼뜨렸든, 바이러스가 나왔든, 자연소생을 했든, 그런 것들이 사회를 묶어버린다는 사실이죠. 대한민국이 잘못하면 어떻게 되냐? 발을 묶어버립니다. 우리가 이 바이러스로 해가지고, 어, 팬덤이 있을 때 우리 생각을 잘못하고 있는 게 몰라가지고 전염병 때문에 못 나간다가 아니고 이거를 만들어서 너의 발목을 딱 잡아서 외국으로 못 나가게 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일반적으로 또 너희끼리 만나갖고 다른 짓거리 하지 마, 임마. 그리고 말을 함부로 하지 마. 마스크 딱 예, 쌌다가 마우스 이래. 엄청 재밌는 거예요, 이거. 어? 쓸데없는 말 하지 마. 입을 딱 잠가놓고 삼 년 동안 고생을 시켰는데도 이 마스크 푸니까 또 쓸데없는 말을 하네.
대한민국은 하늘이 키우는 나라예요. 응? 홍익인간 지도자들을 키우는 나라인데 잘못하면 어느 수위가 높아지면 하늘에서 벌을 주고 또 가다버리고 묶어버리고 너들 행동을 못하게 하고 금융을 다 뺏어버리고 그 확 그냥 주저앉혀버리고 어, 이래 만들어요. 쓸데없는 짓을 하면 너희들이 잘못되면 인류가 잘못되니라. 응? 이런 교육을 시키는 겁니다. 이게 자연에서도 교육을 시켜요. 나는 자연에서 공부를 한 사람이지 나는 지식으로 책에서 공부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나는 자연에 일어나는 일을 다 안다라는 얘기죠. 어. 우리는 자연에 맞게끔 살아야 되는 사람이에요, 지금. 사람답게 살아야지. 어. 사람답게 못 살면 다 어려워집니다. 내가 분명히 그랬어요. 알곡 죽대기 갈라놓는다. 잘못 사는 사람은 전부 다 네가 가게 하는 것도 다 뺏어버린다. 어, 삼십 퍼센트부터 가게 문 닫게 한다. 그 소리를 내가 언제부터 했어요? 그 십 년 넘었어요. 잘못하는 거는 가게를 다 문 닫게 한다. 네가 똑똑하다고 안 된다. 어, 그러면 잘못 안 할 때까지는 못 합니까? 그걸 가르쳐 준 것이 가게를 하는데 이 사회 공부를 한다라는 어, 자세로 해라. 그러면 네 거 안 뺏는다. 사회에 나와서 가게를 열어놨으면 내하고 저 이게 인연이 안 됐던 사람들도 여기에 사람이 올 텐데 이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이는 공부하라고 지금 사람을 만나는 거예요. 환경을 만나는 건데 이걸 바르게 못하면 네 가게에다 투자해 놓은 거 싹 뺏어가지고 문 닫게 할 테니까. 그래서 가게 못하게 한다. 응. 기업을 하는데 기업에서 바르게 기업 활동을 바르게 안 하면 기업을 전부 다 문 닫게 한다. 나 분명히 이야기를 했고, 어, 그게 벌써 십몇 년 됐어요. 이천십일 년부터 어, 그 소리를 했습니다. 어, 다 걷는다. 어. 어, 근데 이런 거는 가르치면 받으려고는 안 하고 그냥 콧방구 끼다가 지금 전부 다 기업 다 어렵죠. 응. 가정이 다 깨지죠. 다 어렵죠. 어, 가게 전부 다 더럽게 어렵죠. 어.
그럼 방법이 있나요? 가르쳐줘도 안 받는데. 그러면 살다가 어려워져 보면 알지. 어. 요새 그래요. 어, 서울서도 그러고 전부 다 이 법문을 요새 듣는 사람이 그래요. 하, 이 법문을 조금만 일찍 내가 만났으면. 어, 요 소리 합니다. 전부 다 그래 지금. 이런 가르침을 난 조금만 일찍 알았으면. 음. 이런 걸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지금이라도 만났으니 됐다. 어. 지금 이러고 있어요. 어. 이제 그런 것들이 영성을 우리가 다르게 생각하지만 이게 다 영성이에요. 우리가 행동을 바르게 하는 게 지금 인간에서 사람 행동을 하는 게 영성이 성장을 해서 한다라는 거죠. 사람 행동을 한다라는 것은 신에 갇혀온 행동을 한다. 신에 갇혀온 행동하는 자체가 영성의 힘이에요. 어. 근데 이 지금 내한테 묻는 이 자세는 뭐를 묻는 거냐 하면 어떻게 하고 앉아 있으면 내 세상을 영적으로 움직일 수 있나요? 이런 거를 어, 생각을 하는데 그런 거 하지 마라. 네가 뭘 한다고 세상을 영적으로 움직이려고 드냐? 어? 미친게이 돼요, 미친게이. 네 앞에 온 사람을 바르게 대하는 그는 영적인 성장을 해라. 이게 교육이에요. 내 앞에 사람이 오는 게 이 사람이 사람이고 이 사람이 신이에요. 이걸 바르게 대하는 연습하라는 거죠. 이걸. 왜 헛된 생각을 하냐. 헛된 생각 네 앞에 보내주지도 않았는데. 어? 우리가 교육도 안 받고 이 심보가 아주 나쁜 놈이 명상을 지금 시킵니다. 최고의 영적인 공부라고. 그러면 도둑질을 어떻게 하면 더 잘할 거를 성장시키겠죠. 어? 어, 못난 자에게 명상을 시켜요. 그러면 못난 게 발전해요. 어, 명상을 잘못 생각들을 하는 거야. 명상은 뭐냐 하면 바른 수련을 만났을 때, 바른 교육을 만났을 때 이 바른 교육과 수련을 하면서 명상하는 거예요. 그만큼씩 영적인 힘이 성장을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명상들을 바르게 알아야 돼.
바른 수련과 바른 교육을 받으면서 오늘 내가 바른 수련과 바른 교육을 받은 걸 가지고 명상을 하는 겁니다. 어. 그러면 내가 일주일 동안 바른 수련, 바른 교육을 받은 걸 갖고 내가 명상하고, 내가 일 년간 그렇게 공부를 하면서 명상을 꾸준히 하니까 네 자신의 힘이, 원력이 성장을 한다. 그게 신의 성장이다. 예. 어? 영혼 성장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영혼 성장. 영혼은 성장을 안 하고 아주 저쪽에 저 동물에 갇혔게 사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지금 어, 명상을 해갖고 기운을 크게 쓰겠다고? 개처럼 살겠다고? 더 큰 기운으로 개처럼. 개가 호랑이가 되나요? 안 돼. 어. 내 자신을 끌어올리는 거는 이것은 바른 교육과 어, 그래서 우리는 지금 진리를 만나서 자연의 이치를 풀어서 우리한테 가르침을 줄 사람을 기다리는 거예요. 어, 어, 그렇게 하면 내 지금 살아나가는데 이치에 맞는 삶이다. 이래. 이게 똑 떨어져야 돼. 어. 그렇게 해서 그런 교육을 받고 그런 수련을 하는 사람이 이 영성을 아주 그 왜 컴퓨터에 뭘 하고 나면 보정해야지 안 날아가잖아요, 이게. 요게 명상이에요. 명상은 보정시키는 겁니다. 어? 오늘 네가 했던, 이때까지 했던 공부와 이때까지 했던 수련과 이런 거를 어, 보정 딱 해야지 이게 안 날아가 버려요. 그 힘이. 요게 명상으로 마무리하는 거예요. 우리가 바른 명상을 알고 바른 교육을 알고 바른 수련을 알아야 이걸 가지고 앞으로 세계에다가 가리키고 이끌어갈 거란 말이죠. 어. 요런 것들을 바르게 연구하고 요렇게 하는 팀들이 만들어지고 그런 그룹이 만들어졌을 때 세계 영성대회도 할 수 있고, 응? 어, 앞으로는 인류는 전부 다 선진국 또 그 나라에서도 어, 이게 좀 성장을 한 상층들은 전부 다 영성시대에 지금 몰입을 하고 영적인 힘을 우리가 가지려고 노력을 하는 어, 그러한 어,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단 말이죠. 세계는 영성시대라고 하는 게 그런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음, 먹고 살라고 하는 사람은 명상을 하지 마라. 어, 먹고 사는 것도 힘들어진다.
어. 인류의 지도자를 만드는 교육입니다, 이게. 어? 누가 내한테 와서 물어도 바르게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을 키우는 게 인류 지도자라고 하는 거예요. 어, 앞으로 영성시대가 되면 영성 지도자들을 찾아요. 어, 근데 내가 틀린 영성 방법을 지 논리로 갖고 어, 그걸 가지고 이야기하면 아주 인류를 엉망으로 만드는 장본인이 돼. 어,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앞으로 공부를 할 테니까 급하게도 생치지 말고, 지금 내가 영성으로 높은 힘을 가져갖고 뭐 할 건데? 아직까지 내한테 인류에서 도움받으러도 안 왔는데 뭐 할 거냐고. 지금 가지려고 들지 마. 우리는 인류 공영에 이바지할 때 때가 오는 거예요. 그때 인류를 위해서, 인류의 모든 세계의 어, 사람들을 위해서, 어, 인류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사람 등장을 인류라고 합니다. 세계에 어, 이 지구촌에, 지구촌이 세계죠. 세계에 인류가 등장을 했다. 그 사람이 등장을 했다. 인간. 이거 인류를 이끌어갈 지도자들을 키우는 나라 해동대한민국. 전부 다 신이 되게끔 하기 위해서 앞으로 영성시대가 일어나고, 그런 교육을 받으면서 그런 걸 바르게 정리를 해서 우리는 육신을 벗을 때 신의 세계를 가서 신들의 역할, 활동을 바르게 하는 것이고, 여기에서는 연습하는 거예요. 인간 육신을 갖고는 연습하는 거고, 어. 이 인간 육신을 갖고 연습을 하면서 성장을 어느 정도 하면 지금 우리가 무릎 꿇고 신한테 도움받으려고 했던 이 신들이 우리 사람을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을 따른다. 그 힘을 갖는 게 사람이에요. 어, 인간은 그 힘을 못 갖고 사람이 되면 신을 운용하고 움직인다. 왜? 거기는 영성 공부와 지식의 공부를 안 했던 신이기 때문에. 우리는 대한민국 사람은 홍익인간 지도자로서 인류에 있는 지식을 끌어다가 내 소질에 맞게끔 갖춘 사람들이니까 이 사람들이 모든 그 귀신들을 이제 전부 다 다스리기 시작을 하는 시대.
과거에 살던 귀신들은 우리만큼 못 갖추었어요. 응? 그만한 자료도 안 줘가지고. 어, 그러니까 딸기도 못 먹었어. 겨울에 딸기 하나 물라고 소원을 하다 죽어버렸어. 응. 하늘을 나르지도 못했고. 우리는 지금 과거에 우리 선조들은 하늘을 못 날랐었는데 우리는 질량이 얼마나 크면 하늘을 날라요. 지금 비행기를 만들어서 나르고 어, 케이블을 갖다 만들어 갖고 타고 산을 갖다 탁 경치를 보면서 올라가네. 겨울에 딸기 하나 먹고 싶어 갖고 그렇게 가다가 결국 못 먹고 죽었어요. 어, 우리는 지금 뭐를 먹냐? 딸기를 겨울에, 한겨울에 영하가 십 도가 넘는데 딸기를 처먹고 앉았대 이래. 우리가 선조들 살 때보다 더 우수한 삶을 살면서도 우리가 누군지를 모르면 그 선조들이 살다가 못다 하면서 한이 맺혀갖고 죽은 양반들이 지금 이 세상에 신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신들. 아무리 높은 신이라도 지식을 갖춘 적이 없고, 그래서 그 당시에 우리가 걸문이라도 열심히 갖춰갖고 살았던 선조님들은 걸문도사가 돼서 왔고, 응? 약재를 다루면서 그 인생을 다 소모하면서 노력했던 그 선조님이 양명도인으로 왔고, 어. 그런 음식을 아주 열심히 하다가 돌아가신 이런 분들이 어, 우리 음식 대신으로 어? 그렇게 오니까 그 양반들이 음식을 하는 걸 가지고 능력을 가져왔기 때문에 우리가 음식을 잘하는 거예요. 침을 놓으면서 다 이렇게 하다가 가신 그분들이 귀신이 돼가지고 어 이게 그걸 한을 못 풀고 갔으니까 우리 지식을 갖춘 지식을 갖춘 홍인간 지도자들한테 요거를 전수해 주려고 왔고, 응. 이제 요런 게 지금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는데 우리가 누군지를 모르고 신들한테 무릎 꿇고 살겠다고 아직까지 그러는 사람들, 능력을 받겠다고 하는, 네가 능력 받으려고 안 그래도 니한테는 다 줘. 왜? 그래야지 자기 한을 풀기 때문에. 그게 신들의 역할이야 지금.
이게 사신이란 말이에요. 사신. 그러면 우리 홍익 인간 지도자들이 성장을 해갖고 사람으로서 그 위상을 자꾸 찾으면서 성장을 해갖고 우리의 육신을 벗으면 어떤 신이 되냐? 공신. 공신이 돼야 천신이 나오는 거라. 그건 도사가 아니고 우리가 지금 전부 다 도사가 돼가 있어. 우리 대한민국 사람은. 구두 닦는데도 도사야 아주. 응? 우동 빼는 도사. 음식 만드는 도사. 도사가 도인이 돼야지. 도인이 안 되고 있는 거라. 지금 이 사회는 도인 정치를 해야 되는데 앞으로 미래가 도인이 안 되네. 도인은 어떻게 도인이 되냐? 도사 자기 실력을 갖춘 사람들이 공적으로 살 때 도인이 되는 겁니다. 공적으로 살 때 이 사회를 위하고 인류를 위해서, 인류 공영을 위해서 사는 그런 분들은 큰 도인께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고, 이분들이 부처라고 하는 거예요. 현대판 미륵불. 미륵불이라는 게 지금 말이 이렇게 돼버렸지만 이것이 미래의 불, 미래 부처님들, 이 소리가 말이 돌아다니며 변해갖고 정리시키는 게 미륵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돌빼이불 이렇게 하는 거라. 그 돌불이 아니고 미래의 부처님, 미래의 불, 지식을 다 갖추고 자기 이 실력을 갖추어 가지고 이 하늘의 힘을 받은 사람들. 우리가 영성 영성 하니까 영성을 잘못 알고 자꾸 영성 영성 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내 자리에서 내 일을 잘하는 게 최고의 사람이고 최고의 실력자입니다. 내한테 실력자. 음, 거기에서 내 일을 잘하면 또 어떤 분을 만나게 돼가 있고 그분들이 아는 걸 내한테 전수해 주게 돼가 있고 그렇게 해서 성장을 하는 거예요. 뜬구름 잡지 마세요. 뜬구름 잡아서 다니다가 보면 삼 년 후에도 뜬구름 잡고 십 년 후에도 뜬구름 잡고 있고 어, 삼십 년 후에도 뜬구름 잡다가 인생 끝나고 갑니다. 영 점 일 밀리미터도 발전하지 못한다. 삶은 자꾸 아주 비참해지고 어려워지고 음, 그런 성장이 아니에요. 어, 우리 이제 앞으로 어, 이 대한민국의 도인들 바른 도 공부를 해야 돼. 내 앞에 오는 사람을 도울 수 있을 때 그 사람이 도인이지, 내 앞에 온 사람을 이용하는 자는 도인이 아니에요.
이제 앞으로 도인이 된 자, 곡식을 따지면 우리가 알곡 쭉대기를 다 골랐는다. 어, 이천이십오 년부터 전부 다 골라냅니다. 쭉대기는 살기가 엄청나게 어려워질 거고 이 바람에 또 날아갈 겁니다. 회오리 바람에만 날아가는 게 아니야. 후 불면 날아가 버리. 응. 도인들이 후 불면 날아가 버리니까. 응. 아무리 니 똑똑다 해도 소용없어. 불면 날아가 버려. 쭉대기라는. 알곡은 내 내면을 잘 갖추는, 내공을 갖추는, 내공은 교육으로 갖추는 겁니다. 진리로 자연의 법칙을 우리가 교육받을 때 이거는 내공의 힘이 생기는 거. 이것이 내공이라 내 영혼의 힘이 생기는 거. 이걸 내공이라고 해. 어? 내공을 갖추어서 수련으로 해갖고 다지고, 어, 수련으로 해가 다져가지고 명상으로 해서 어, 이걸 보존시키고, 요렇게 하는 것이 지금 앞으로 미래의 영성교육입니다. 요렇게 이해하십시오.